오늘 시장 좀 재미없다, 재미없다 했었지만 그래도 오르는 종목 가지고 있었던 분이라면 그나마 좀 버틸 만한 힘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아, 지금 시장 정말 종목별 아주 차별화 장세가 활발하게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장인데 이런 시장에서 로이 전문가님이 참 빛이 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 아무래도 테마주들, 가는 테마들만 가고 있다 보니까 그런 테마들 미리미리 선취매했던 로이 전문가의 포트폴리오가 정말 빛이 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좀 뭐 다들 힘이 드셨겠지만 로이 전문가님 종목들은 그래도 좀 견고했던 것 같아요. 수익률 한번 점검해 주시죠.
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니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좀 눌린 종목도 눌렸고, 다만 이제 제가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이번 주 방송, 월요일 방송에서 말씀드린 게 있어요.
아, 왜 또 겸손하실까? 네.
이제 그 부분을 주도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준비를 했고요. 자, 이거 월요일날 말씀드렸잖아요. 월요일날 말씀드렸다고요. 자, 매수하고 삼십삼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이거 의미가 없잖아요. 벌써 수익이 다 났잖아요. 그래서 제가 월요일날 자, 지금 이만큼 눌렸고 다시 추세가 올라오니까 재매수 하시라고 방송에서 말씀드렸고, 방송이 끝난 이후에 라이브 방송에서 또 제가 언급을 드렸어요. 자, 눌렸으니까 올라오잖아. 재료 좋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매수를 하라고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지금 추가 공략 가능해요. 그리고 방송상에서도 생방송 중에도 추가 공략 가능해요. 말씀을 드렸더니 반응이 없어요. 반응이. 자, 이렇게 지금 다 챙겨드릴 수 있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반응이 없으시면은 어쩔 수가 없죠. 그거는. 저는 모든 걸 드렸는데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와야죠. 오는 게 있어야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방송 중에 월요일에도 말씀드렸어요. 방송 중에 이거 재공략 가능하다 했던 종목들 지금까지 안 올라간 거 없어요. 다 올라갔고 많이 올라갔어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공략을 안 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이 종목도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십육 일 동안. 자, 십육 거래일 동안 오십육 퍼센트 올랐어요. 이건 제가 다시 말씀드려요. 의미가 없어요. 이미 올랐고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이거 의미 없다라는 말이에요. 이미 올랐는 거 이미 다 올랐어요. 근데 지금 또 눌렸잖아요. 눌렸는데 지금 지지구간 보시면은 지지구간에서 지지 굉장히 잘 받고 있어요. 우리가 지지력 테스트가 끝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지력 테스트가 끝났으면 다시 진입을 해야죠. 다시 진입을 하셔야죠. 진입하셔서 전고점 아래로 그냥 천천히 지켜보시면 돼요. 전고점 아래로 지켜보시면서 재공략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먹을 구간이 남았다는 거죠. 자, 이차전지 좋잖아요. 이차전지 좋아요, 아직. 이차전지 굉장히 좋고, 지금 요런 종목들 말고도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들 중에 눌렸던 종목, 지금 기존에 우리 톡방 계시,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공략한 이후에 주가가 눌린 종목들 자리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희가 공략 가능한 종목, 시세 주는 종목, 힘 있는 종목, 지금 최근에 가장 좋은 테마에 있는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나오잖아요. 자, 그랬을 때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또 올라가요. 걱정 안 하시고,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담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라이브 방송 통해서, 방송 이후에 라이브 방송 통해서 그런 종목들 몇 개 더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추가적으로 이 종목, 그리고 후발주, 그리고 앞으로 필요한 종목들 라이브 방송 통해서 언급을 드릴 테니까 고민하시지 마시고 지금 바로 큐알코드 찍고 노란톡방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로이 전문가님에 대한 불신을 다 거뒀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직까지도 고개 갸웃하고 계신 걸까요? 왜 정보를 다 드렸는데 반응이 없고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불신을 하다 보니까 계좌가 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활짝 웃게 또 맑은 해 떠오를 수 있게 하는 방법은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재미가 없고 지지부진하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계좌 웃을 수 있게 어, 방법 모두 다 노란톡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방 어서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방송 화면에서 큐알코드 계속 노출되고 있는데요. 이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시면 바로 링크 하나 뜹니다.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방만이 여러분들의 수익 정답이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